You died.
안녕하세요, CrimsonRabbit입니다. 이번에는 농장을 육성하는 영상을 가볍게 찍어볼게요. 어, 원래는 이걸 제가 자세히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자세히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결론만 빠르게 찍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추천하는 농장 레벨은 어, 이십일 레벨 아니면은 이십삼 레벨이에요. 이십오 레벨은 너무 자원이 많이 들고 어, 저는 이십오 레벨까지 다 올려주긴 할 건데 가장 효율이 좋은 건 이십삼 레벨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어, 이십 레벨이 되면은 이 연구소에서 식량, 목재, 철, 오일 이 채집 속도를 늘려주는 스킬이 육 레벨까지밖에 못 찍습니다. 육 레벨에 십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십, 십이 되면 삼십오 퍼센트까지 돼요. 아마 이십일 레벨인가 이십이 레벨에 팔 레벨까지 쫄릴 거고요. 정확한 건 아니에요. 어, 아마 육 레벨 다음이 팔 레벨일 거예요. 그 다음에 십 레벨일 거고. 그래서 이게 이십이 레벨인지 이십일 레벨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십 레벨에는 육까지밖에 못 찍습니다. 이십삼 레벨이 돼야 십까지 찍을 수 있고, 이 common 트럭도 이거는 또 속도가 많이 차이 나죠. 이십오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이십삼 레벨의 경우에는 육까지 찍을 수 있거든요. 아마 이것도 이십삼 레벨이 돼야 열릴 거예요. 이게 조건이 대피소 이십삼 레벨은 아닐 건데 아마 연구소 이십삼 레벨이 기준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찍으려면 연구소를 업그레이드 해야 돼서, 어, 대피소도 이십삼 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거고요. 이걸 다 십 레벨을 찍고 이거를 육 레벨을 찍으면 됩니다. 식량, 목재, 철, 기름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열 개가 있으면은 다섯 개는 식량, 다섯 개는 목재 이렇게 해서 열 개씩 분리를 해요. 왜냐면 그게 매크로를 짜기 좀 편해가지고, 왜냐면 이거를 다 따로 짜려면은 매크로 길어지거든요. 보통은 이제 기름이나 철이 많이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위주로 먼저 찍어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이십 레벨이 기준인 이유는 이십 레벨에 이 다섯 스쿼드가 열려요. 네 개냐 다섯 개냐에 따라서 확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다섯 개를 열어주시는 게 좋고, 어, 만약 이십삼 레벨도 좀 힘들다 그러면은 저는 이십일 레벨까지 추천해요. 이십일 레벨이 아마 고급 철제 트럭, 뭐 고급 유저차 이런 거, 이게 십까지 열리는지 팔까지 열리는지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얘를 올릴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연구는 여기까지. 그럼 다섯 부대와 연구가 됐잖아요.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냐, 뭐 매일 이 아레나 아레나를 꾸준히 해주셔야, 되-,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한 번에 열 개 정도씩 키우거든요. 그거는 힘들고, 어, 이제 농장을 몇 개 정도 키우실 거라고 하면, 어, ant pad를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이 카본 스틸과 이 defensive fabric 얻어주셔야 되고, 그걸 얻으셔서 이 사령관 장비를 업그레이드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채집 속도가 붙어 있거든요. 여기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딱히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만 되면 약간의 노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방만 올려주시면 되고요. 높으면 좋긴 좋으니까 계속 할수록 농장에 이제 채집 효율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영웅인데, 영웅은 무조건, 어, 사라를 얻어주셔야 됩니다. 사라를 얻냐 못 얻냐가 확 차이가 나요. 효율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왜냐면은 그 이렇게 채집 영웅이 열 명이거든요. 근데 경찰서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이것들, 이것들이고, 맥신은 레이더를 해서 얻을 수가 있죠. 이 친구들은 경찰서에서 하다 보면 얻게 되는데 이것도 얻기가 쉽지 않아요. 한, 한 달, 두 달 열심히 해야지 얻을, 다 얻을 수 있어가지고 일단 얻고, 사라는 사라 이벤트 있죠. 가끔 여기서 이제 뜨는 사라 이벤트에서 미션을 해가지고 사-, 명함만 얻으시면 돼요. 스킬을 높게 올릴 필요는 없어요. 이것도, 어, 보통 이 채집 영웅의 이 번 스킬이 채집 속도거든요. 보시면 저도 이 번 스킬만 다 올려놨죠. 이 번 스킬 이런 것만 올려놨죠.
别再叫我二小姐了。
그래서 이 이 번 스킬만 올리시면 되고,
I remember.
하나는 적재랑 관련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올리면 좋고, 레벨은 처음에 이십사 레벨까지 찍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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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이렇게 찍으셔야지 칠 레벨이나 육 레벨 노드를, 어, 채취를 할 수 있어요. 채집 스킬을 보면 채집 탤런트에서 오일, 뭐, 철, 나무, 음식 이렇게 네 개를 찍으시면 이십사 레벨의 재능을 다 쓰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십칠 레벨을 찍어주시면 돼요. 이십칠 레벨을 찍어, 찍으셔서 그럼 세 개를 더 얻잖아요. 그럼 이거 이동 속도를 구 퍼센트를 얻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레벨이 되면 여기까지, 어, 얻는 자원의 칠 점 오 퍼센트 보너스 이것까지 찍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십사 레벨에 여기까지 이 네 개, 그리고 이십칠 레벨에 이거 세 개, 그 다음에 삼십사 레벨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사십사 레벨을 찍으시면, 어, 이거를 찍을 수 있거든요. 이게 꽤 커요. 이게 이십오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인가 그래가지고 사십사 레벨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효율이 확 올라가요. 그렇게 하면 끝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건 이십삼 레벨 대피소 또는 이십일 레벨 대피소. 연구는 여기 육 레벨까지 또는 이제 여기 찍을 수 있는 만큼 여기 찍고 그 정도까지 해주시고, 영웅은 이십사 레벨, 이십칠 레벨, 삼십사 레벨, 사십사 레벨 이렇게 단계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어, 신경 쓰셔야 할 건 사라 이벤트에서 사라를 얻어주는 것, 그 다음에 어, 여기 미, 음, 레이더 미션 있죠? 이 친구의 빨간색 버전이 있어요. 이 색깔 버전이 있는데 이게 빨간색 레전더리가 가장 높은 거거든요. 레이더 미션 중에. 네, 빨간색이 있는데 걔는 이 별을 금별을 줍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빨간색 이, 레이더를 안 하시더라도 빨간색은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 농장을 몇 개 정도 키우시는 분은 레이더 미션을 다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런 맥신 이런 걸 주기 때문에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나오거든요. 이 금색 역삼각형. 그래가지고 이 맥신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 이것도 보면은 꽤 자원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맥신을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맥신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어, 레이더 미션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마지막 정리 쪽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